금풍에 틀니를 찾으러 들어갑니다.
오늘은 지금 뭐하러 가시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세요?
뭐 잡으려고 들어가는 거야?
아, 여기 삼촌분이 양치질 하시다가 틀니를 빠뜨리셨대요.
야, 지금 틀니 빠뜨려가 틀니 찾으러 가.
그래서 지금 틀니를 찾으,
틀니 찾으러
아, 여기.
틀니 찾으려고 지금 들어가는 중입니다.
가요.
아, 여기.
아, 틀니를 지금 찾으러 가시게요?
예.
아유, 이 장비가 굉장히 무겁겠어요. 예.
전체 무게 한, 탱크까지 하면은 한 이십오 킬로그램?
예. 아, 이십오 킬로그램나 나가요? 오, 많이 나가네요.
아니, 나란히 서 계세요. 사진 찍히려면.
그럼 들어가셨다가 얼마나 되면 나오셔요?
오, 기본적으로 이제 이 탱크 하나 가지고 한 십 미터 내외에 한 시간 정도 작업을 하고, 만약에 틀니가 빨리 찾으면 뭐 한 십 분 만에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예. 아, 그래요.
네.
하여튼간에 안전하게 잘 다녀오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다 준비 다 하는 걸 내가 완전히 찍어놔야지.
응. 계속, 아니, 많이 찍어. 그래서 알아서 저기 고르게.
와, 굉장히 무겁겠습니다.
세팅할 때가 제일 힘들어요.
아, 세팅할 때가 힘들어요.
<laughs>
이야, 이 쌍라이트. 이거 어떻게 키지?
쌍나이트예요? 오.
수경에 끼는 겁니다.
아니, 불을, 아! 됐어, 됐어, 알았어.
그 춤을 왜 버티는 거예요?
스키 차지 말라고요.
아, 그럼 습기가 안 차요?
예.
아, 예. 자, 한 번만 자세히 봐주세요. 어, 잘생기셨어요.
간단히 장비 한번 소개해 주지요.
아니, 여기 물 안 들어가요? 이게 잠, 이게 뭐예요, 이름이? 잠수장갑?
예, 글러브. 이걸
글러브.
어.
끼면 손이 안 시려워요.
아, 손이 안 시려워.
예.
아이, 각시는 수영 못하는 코스를 만나야 돼.
오, 장비가 많아요.
이거는 다이빙 컴퓨터입니다.
뭘? 어?
다이빙 컴퓨터.
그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다이빙 컴피, 컴퓨터.
컴퓨터. 물에 들어가면
컴퓨터.
예, 예.
수심, 수심도 다 나오고, 이제 온도계, 시간.
아, 예. 아, 그렇게 이렇게 보는구나.
예.
어.
이거는 뭐 폐 그물이나 이제 위험에 노출됐을 때 이제 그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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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쓰는 거.
자르기 위해서 스페어로 이제
응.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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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상용으로 가지고 다니는 칼이고.
이거 산소 채우는데 이거 얼마예요?
고기 세우는 데는 가격은 얼마 안 해요.
아, 얼마 안 해요?
자, 지금 들어가실 거예요?
조심해. 동솔아버니, 어디, 어디 위치?
입수하겠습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예, 조심히 다녀오세요. 퐁당. 지금 이렇게 틀니를 찾으러 <laughs> 지금 들어갔어요.
요줄 있는 금방을 한번 해볼게. 요줄, 어, 요줄 있는 금방을 한번 해.
이쪽에?
멀리는 못 날아갔을 거예요.
다녀오세요.
오, 오. 형님, 여기.